I'm staring through your window, looking up at the stars, up at the stars. I'm caught inside a loop where I can get to your heart, get to your heart.
안녕하세요. 캠핑가는디자이너 캠디입니다. 이번 캠핑은 낚시 캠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화성에 있는 궁평항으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첫 낚시 도전이에요.
열었어?
낚시는 유튜브로 공부를 했습니다.
야, 막 튄다, 튀어.
Hanging on to hope and holding on to a dream. Wishing for the kind of love you see in magazines. The illusion falls and nothing's what it seems to be. And the part left is hurting deep inside of me. Heard a whisper, someone saw you at the bar.
원래 낚시를 하면서 컵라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낚시가
물이 안 들어옵니다. <laughs> 물이 안 들어온답니다.
낚시를 못 한답니다.
맛있다. 야영이 가능한지 모르겠다.
Another broken plate, another called off date. We never seem to get it right. Another heart attack, words that we can't take back. We are the reason opposites attract. Once you slam the door on the second floor, I regret it all. When I think it through, I can't help the way I feel for you. You make me lose my mind like all the time. It still feels right. Stuck in an endless fight like it still feels right. Even the worst can
뭐를 넣었어?
난 잘라 먹을게.
아, 너무 아깝다. 한 입에 먹게.
오, 이거 밑에 살짝. 쌉네.
야! 빵!
왜 왔어, 애?
<laughs> 놀래서 도망간다.
뭐 신났냐? 내일 낚시 할 거야 안 할 거야? 딱 보니까.
내일?
응. 내일 아침에 물 들어올 것 같은데.
해야지. 여기까지 왔으면 해야지.
오늘 했잖아.
맛있어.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
어?
아, 맞네.
진짜 할 줄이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엄마 딜러 거야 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
야호, 야호. 같이 손목 쓰네.
<laughs> 여기는 화성시에 있는 희망 캠핑장인데요. 바로 앞에 바닷가 위치해 있고 가까운 곳에서 갯벌 체험, 낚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가 있던 데가 A11.
응. 12까지 있어.
A1에서 12까지가 바다를 보고 있는데 방파제라고 해야 돼? 이 뚝을?
응.
뚝이 있어서 뭐 바다가 바로 보이진 않아요. 그래도 가장 좋은 사이트가 A에서 A12. 화장실은 이쪽에 있고요. 여기는 캠핑장 내 매점이 없어서 도보로 좀 나가서 슈퍼를 가야 합니다. 여자 샤워실이 있고 남자 샤워실이 있고 따뜻한 물 나옵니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단점이
선이 따로 없어.
그리고 다 흙밭이고 파쇄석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크게 규칙이 있진 않다, 그지?
이게 약간 난민촌 느낌?
너무 좋게 싫어.
B라인 C라인에 가깝네, 그치?
You're like a circle that floats around me, keeping me safe and
났어.
아, 진짜?
sound.
어.
And when I fall,
우와, 죽은 거 아니야?
아니, 여기서 잡았는데, 생아.
you tied a rope to me.
우와!
1호야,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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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호.
대박이야! 우와!
태어나서 1호, 태어나서 1호.
이거 어떡할 건데?
빼줘, 이제.
내가 어떻게 못해. 우와!
파닥파닥거려?
응! 우와!
야, 나한테도 잡히는구나.
우와, 우와, 우와. 아우, 못 만지겠어. 아! 아, 어떡해. 아, 오빠. 아, 못하겠어. 아, 어떡해. 아, 아.
잡아도 문제네.
어머, 어머, 어머.
뺐어?
어떡해, 목구멍에서 지렁이가 나왔어.
뺐어? 다시 내 발길이.
어. 낚시 채널 하나? 해도 있겠지? 우와! 신기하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없네? 이거 분명히 흔들림이 있어.
마리!
두 번째입니다. <laughs> 응.
사진 찍어줄게, 자기야. 됐어.
빼줘.
아, 근데 나도 못 빼겠는데.
다시 낀 거야, 그거.
아, 익숙해지지 않아. 아, 입 좀 벌려봐. 입을 다물고 있어, 얘가. 자기야. 아, 못 살아. 됐어.
두 마리! 친구 왔다!
으아.
친구 왔어!
아니, 근데 나는 계속 걸려. 또 걸렸어. 왜 그랬어? 뭐야?
아, 미끼만 먹고 갔나봐.
아니야, 미끼도 있는데?
어, 부러졌네.
흔들릴 때도 없던 걸리게.
세 번째 망둥어를 잡았습니다.
어찌됐건 뻥내는 아니니까.
응. 빼주십시오. 어, 이번에 살짝 걸렸다. 이거 뜯으면 되겠다, 근데. 그지?
살짝 걸렸어?
응. 야, 이 미세함을 또 내가 느꼈다는 거 아니야.
근데 얘가 입을 다문다?
응. 내가 알았다니까? 흔들림을.
잘 안 빠져. 쉽지 않아.
오케이.
거의 뜯다시피.
지렁이를 성의 있게 매라고.
우와!
<laughs> 지렁이 성의 있게 매라고.
우와, 대박이다. 우와. <gasps> 많이, 와, 가만히 있어. 나 좀 익숙해졌어. 크다! 크다! 뭐야, 엄청 커.
여보, 이거 진짜 확실히 지렁이 차이야.
응. 그래?
어.
왜?
아, 이거 큰 거는 조금 징그럽다, 자기야. 응? 큰 건 좀 징그러워. 어떡해. 가만히 있어주면 안 되겠네. 제발.
제발.
가만히 있어줘.
빼줘. <laughs> 계란까지 하다가. 그 생선을 꽉 잡아.
아, 못 잡겠다고. 너무 커서.
꽉 잡아. 세게. 꽉.
파다닥거려.
꽉 잡아, 꽉 잡아.
입으로 다 문다? 아, 어떻게 낀 거야? 아, 아픈가 봐. 어느 방향이야?
응, 그 방향 맞아.
아! 아, 어떡해.
빨리 빼줘. 또 잡게.
안 빠진다고. 아! 뭐가 뚝뚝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안 돼, 여보. 아! 아!
와.
뚜둑 소리 들리지?
응.
아유, 많이 잡으셨어요? 아까 보니까 큰 거 한 마리 잡으시더만.
응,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
그거 그러니까 너무, 아니 보통 때 오면 이거 엄청 큰 거 엄청 많던데 오늘 왜 이렇게
저희 처음 와가지고.
새끼만 있는지 모르겠어.
작구나.
이게 물이 빠질 때 있잖아요. 그때 막 엄청 많더라고요.
막 빠질 때.
근데 마지막에 한 1시간 동안에 잡는 게.
지금 시간 4시 20분, 11시부터 시작해서 낚시를 5시간을 했어요. 5시간 동안 망둥어 몇 마리야?
5마리.
5마리를 잡았습니다. 이거 엄청 큰 거예요. 이제 추워서 못 잡습니다. 오늘 첫 낚시 소감이 어땠습니까?
이거 5마리 제가 다 잡은 겁니다. 5마리 다 제가 잡았습니다. 다 잡았습니다. 제가.
갯벌마차.
1,000원.
그러니까 이거 타고 들어가는 게 1,000원이래.
아, 그다음 카약 물 모아놓은데 카약이 5,000원.
여기가 카약타기야. 아까 저기 물 모아놓은데. 저희가 머물었던 희망 캠핑장에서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에 백미리 갯벌 체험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카약 타기, 갯벌 마차, 돌따기 체험, 바다낚시 체험, 낙지잡이 체험. 체험 요금은 낙지 체험은 10,000원, 바다 배낚시는 50,000원, 돌따기는 10,000원입니다.
아, 여기가 망둥어 낚시 하는 데인가 봐.
응. 어.
4,000원.
4,000원. 그래, 둘이 합해서 그래서 10,000원이라 그랬어. 그 마차 타면 1,000원.
마차가 1,000원이야?
어, 타고 들어가는 게. 그래서 5,000원.
왕복이야? 아, 그럼 10,000원?
응, 응, 둘이 10,000원.
낚싯대 미끼는 개인 준비고.
오.
이게 가위예요?
I'm in a wonderland.